오늘 여러분과 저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이 장 이십 절부터 이십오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아담이 모든 육축과 공중의 새와 들의 모든 짐승에게 이름을 주니라. 아담이 돕는 배필이 없으므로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깊이 잠들게 하시니 잠들매 그가 그 갈빗대 하나를 취하고 살로 대신 채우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에게 취하신 그 갈빗대로 여자를 만드시고 그를 아담에게로 이끌어 오시니 아담이 가로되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이것을 남자에게서 취하였은즉 여자라 칭하리라 하니라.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 아내와 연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아담과 그 아내 두 사람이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 아니하니라. 아멘. 행복한 가정 속에 하늘의 분위기를 맛보는 교우 여러분, 주님 안에서 행복하십니까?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마음에 함께 하시고 함께하는 가족들에게 역사하셔서 행복을 가꾸며 하늘의 지혜로 서로에게 마음을 나누어 주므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귀한 여러분들의 가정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번 네 번에 걸쳐서 우리는 가정을 위한 특별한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한 가족인 야곱을 중심으로 부모인 이삭과 리브가, 할아버지인 아브라함, 그리고 형인 에서와 부인들, 그리고 그 자녀들에게 이르기까지 살펴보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갖게 하고자 하는 특성들을 살펴보고 우리의 삶에서 더욱 진실되고 화목하며 행복을 경험하고 하늘을 향해 자라나는 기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으로 가정의 기본인 부부 어떻게 이루어가는 것이 성경적이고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일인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돕는 배필이 없으므로 이십 절, 이십일 절, 이십이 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아담이 모든 육축과 공중의 새와 들의 모든 짐승에게 이름을 주니라. 아담이 돕는 배필이 없으므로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깊이 잠들게 하시니 잠들매 그가 그 갈빗대 하나를 취하고 살로 대신 채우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취하신 그 갈빗대로 여자를 만드시고 그를 아담에게로 이끌어 오시니. 하나님께서 먼저 아담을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약간의 사이를 두고 하나님께서 아담에 돕는 배필을 주셨어요.
하나님의 여자에 대한 계획은 돕는 배필이었습니다. 여기에서 사용하는 예제르라고 하는 단어는 돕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구약성경에 총 스물한 번 사용했는데 세 번을 제외한 나머지 모두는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도움을 의미하는 것이었습니다. 이 단어에 사용하는 경우를 보아서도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도움을 사람이 받는 모습으로서의 돕는 배필이라는 의미가 강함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아내는 하나님을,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남편에게 주시는 최대의 선물이지요. 아담에게 하와는 하나님께서 만드신 돕는 배필이었습니다. 결혼을 위해 특별한 하나님의 섭리를 우리가 알 수 있는 이야기가 있는데요. 창세기 이십사 장입니다. 아들 이삭을 향한 아버지 아브라함의 특별한 프로젝트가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그의 종 엘리에셀을 부릅니다. 그리고 환도 언약을 하지요. 그는 몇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첫 번째, 친척집으로 가서 여자를 찾아보라. 두 번째로 만나면 여자를 데리고 이곳으로 돌아오라. 만약 여자가 따라오기를 거절하면 약속은 거기서 끝난다. 엘리에셀은 이삭의 아내를 구하러 떠날 준비를 합니다. 우리는 여기서 몇 가지 모습들을 통해서 오늘날 우리의 삶에서 경험하는 결혼을 위한 제안들을 함께 살펴볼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자기 아내를 위해 아버지가 나선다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것은 간섭이라고 말하고 같이 살 사람은 안 돼. 왜 아버지가 선택하느냐고 싫다고 하지요. 비교적 옛날에는 부모들이 결정을 했지요. 우리나라 풍습에서도요. 하지만 이러한 일들은 그렇게 많지는 않았습니다. 영감의 말씀은 이렇게 기록하지요. 아버지의 지혜와 애정을 신뢰하는 이삭은 그 문제를 아버지에게 맡기는 것에 만족하였으며 또 선택하는 일도 하나님께서 친히 지도하여 주시리라고 믿었다. 아브라함은 그가 이삭을 위해 모든 것을 잘 아는 완벽한 사람이라고 생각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는 엘리에셀에게 말하죠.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를 내 아버지의 집과 내 본토에서 떠나게 하시고 내게 말씀하시며 내게 맹세하여 이르시기를 이 땅을 네 씨에게 주리라 하셨으니 그가 그 사자를 내 앞서 보내실지라. 내가 거기서 내 아들을 위하여 아내를 택할지니라. 맞습니다. 아브라함은 아들에 대한 아내에 대하여, 즉 며느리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함께 해 주실 것을 믿었어요.
결혼을 준비하는 많은 젊은 남녀들은 자신들의 일생의 반려자를 만나려 할 때에 거룩한 하나님께 의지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자신의 생각과 감정, 그리고 전해지는 뭐, 전해지고 보여지는 것을 따라 선택하려고 합니다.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하는 한 가지는 우리는 아담 이후 수많은 시간 동안 타락하고 변질되어서 우리의 생각과 느낌, 감정과 판단력은 이미 흐려지고 망가져 있다는 사실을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거룩한 하나님의 편에서 분명하게 서는 일들이 그리 많지 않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우리의 미래에 대하여 잘 알지도 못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일생을 위해 자신의 판단에 상대를 선택하는 일에 과감해질 수 있을까요? 운명을 믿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것은 수많은 세월 동안에 망가진 느낌으로 어쩌면 멸망으로 가는 길에 가속도를 붙일 수도 있습니다. 영감의 말씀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사랑하는 젊은 친구들이여, 가라지를 심는 데 사용한 짧은 시간이 그대들의 일생을 불행하게 할 수확을 낼 것이다. 한 시간의 경솔함, 한 번 유혹에 진 것이 그대의 평생의 경향을 잘못된 방향으로 돌려놓을 수 있다. 그대는 청년의 시기를 한 번밖에 누릴 수 없으니 그 시기를 유용하게 사용하라. 그대가 한 번 그 지점을 지나버리면 다시는 그 그대의 잘못을 교정하기 위하여 돌아올 수 없다. 하나님과 연결되기를 거절하고 자기 자신을 유혹의 길에 두는 자들은 확실히 실패할 것이다. 그렇습니다. 드디어 엘리에셀은, 엘리에셀은 많은 선물들을 가지고 하란으로 올라갑니다. 하란에 도착한 이 거룩한 종은 하나님께 그 모든 것을 맡기고 의지하지요. 그는 스-, 자기 스스로가 사람을 고르고 판단하는 것을 하지 않기로 하고 하나님께서 섭리하시고 인도하셔서 만날 수 있도록 해주시기를 기도드립니다. 그가 가로되 우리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여, 원컨대 오늘날 나로 순적히 만나게 하사 나의 주인 아브라함에게 은혜를 베푸시옵소서. 성중 사람의 딸들이 물 길러 나오겠사오니 내가 우물 곁에 섰다가 한 소녀에게 이르기를 청컨대 너는 물 항아리를 기울여 나로 마시게 하라 하리니 그의 대답이 마시라, 내가 당신의 약대에게도 마시우리라 하면 그는 주께서 주의 종 이삭을 위하여 정하신 자라. 이로 인하여 주께서 나의 주인에게 은혜 베푸심을 내가 알겠나이다. 기도했어요.
기도가 마쳐지자마자 그러한 일들이 생기게 되는 것인데요. 이 지혜로운 아브라함의 종은 그의 판단과 생각을 접어두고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시고 선하신 뜻대로 인도해 주시는 그 귀한 은혜를 볼 수 있도록 간구하였던 것입니다. 그리고 방법에 대한 부분도 그가 스스로 느끼고 분명하게 알아볼 수 있도록 요청합니다. 그는 자신을 믿지 않았어요. 아담에게 하나님께서 배필을 주실 때에도 그러했습니다. 아담은 하나님 앞에서 잠잤어요. 그리고 자신에게서 갈빗대 하나를 하나님께서 취하셔서 그것을 가지고 하와를 창조하셔서 아담에게로 이끌어 오셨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에요. 하나님께서 갈빗대로 하와를 창조하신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영감의 말씀이 우리의 마음을 이끌어줍니다. 하와는 아담의 옆구리에서 취한 갈빗대로 지음을 받았다. 그것은 여자가 머리가 되어 남자를 지배하거나 열등한 존재로 마구 짓밟힘을 당해서는 안 될 것이라는 것과 동등한 자로서 그의 곁에 서서 그의 사랑과 보호를 받아야 한다는 것을 의미한다. 소중하게 여기고 서로를 위한 배필은 하나님께 우리에게 역사하셔서 역사하셔야 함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그 소중한 배필을 만날 수 있도록 섭리하십니다. 그 사실을 믿고 의지하며 하나님의 방법들을 찾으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하와를 창조하시고 난 다음에 아담에게 하나님께서 하와를 이끌어 오셨어요. 하나님께서 그 일에 함께 해주십니다. 어떤 사람이어야 할까 고민하기보다는 하나님께서는 내게 어떤 배필을 주시기를 원하실까 생각하면 그분이 이끌어 주시기를 기도하며 기다리는 사람들이 될 수 있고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야기는 계속됩니다. 그 기도가 마쳐지자마자 한 여인이 성에서 나와 그 모든 일을 이룹니다. 이때 종이 묻습니다. 그 사람이 그를 묵묵히 주목하여 여호와께서 과연 평탄한 길을 주신 여부를 알고자 하더니. 여러분, 우리는 열심히 기도드리고 난 다음에 분명하게 확인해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다름 아닌 기도대로 이루어진 여부를 확인하는 것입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그들을 어떻게 인도하셨는지, 그녀가 누구인지를 확인했을 때에 감동으로 다가왔어요. 그는 그녀를 따라 집으로 들어가 그 집 사람들이 모여 있을 때에 그가 가나안에서 여기까지의 모든 일을 고백합니다.
그리고 그는 이렇게 얘기하죠. 나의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를 바른 길로 인도하사 나의 주인의 동생의 딸을 그 아들을 위하여 택하게 하셨으므로 내가 머리를 숙여 그에게 경배하고 찬송하였나이다. 그리고 그들에게 묻고 드디어 리브가가 자신의 입장을 밝힐 때가 되었을 때에 리브가는 이렇게 말합니다. 리브가를 불러 그에게 이르되 네가 이 사람과 함께 가려느냐? 그가 대답하되 가겠나이다. 그리하여 리브가는 부모를 떠나서 드디어 가나안 땅 아브라함의 집에 이삭에게로 갑니다. 이때까지 이삭은 무엇을 했을까요? 아마도 간절하게 기도하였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담을 위해 배필을 지으실 때에 아담의 모습과 하나님의 모습을 다시 한번 살펴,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아담이 가로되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이것을 남자에게서 취하였은즉 여자라 칭하리라. 이십사 절 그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 아내와 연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아담은 하와를 만났을 때에 아마도 자신의 모든 것을 주고 싶은 마음과 온 마음을 다해 사랑하고픈 마음이 들었을 것입니다. 분명히 다르게 생겼지만 그녀를 바라보면서 사랑스러웠을 것입니다. 그런 그녀를 바라보면서 아담은 말합니다. 아마도 하나님께서 갈빗대로 그녀를 창조하셨다고 하셨을 거예요. 아담은 자신의 전부임을 인정하지요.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내 살 중에 살이라. 그리고 그는 여자라고 부릅니다. 여기에서 자신의 예의와 예의와 사랑, 온 마음을 다하여 존중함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부모를 떠나서 이제는 연합하여 한 몸이 된 것입니다. 이 세 가지는 결혼에 있어서 참으로 중요한 요소이기도 합니다. 첫 번째, 아담은 하와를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고 표현하면서 자신의 전부임을 말합니다. 남녀 간에 서로 만났을 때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결혼식의 서약 내용, 즉 언약은 어느 나라나 비슷합니다. 한번 결혼하게 되면 평생을 함께하고 오직 그, 그들을 갈라놓는 것은 죽음뿐이라는 사실을 표명하죠. 그리고 삶에 있어서 굽이굽이를 살아가면서 어떠한 일이 있더라도 서로를 보호하고 지키며 사랑하기를 요청하지요. 여기에 실패해버리는 많은 이유 중에 하나는 바로 서로에 대한 태도 때문입니다.
요즘 결혼한 사람들이 이혼하는 이유를 성격 차이라고 합니다. 성격은 다를 수 있습니다. 어떻게 사람들이 성격이 같을 수 있겠습니까? 먼저 남자 여자하고 다르게 생겼어요. 그리고 사-, 살아온 환경이 다릅니다. 어떻게 이런 사람들의 성격들 속에서 함께 할 수 있을까요? 서로에 대한 신의를 지키는 것입니다. 즉 서로에 대한 태도가 바뀌었기 때문에 이혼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의 마음은 바뀌고 발전되거나 변질되기 마련입니다. 이 모든 것을 지켜주는 것이 바로 원칙이라고 하는 것이지요. 많은 사람들이 이 원칙을 지키지 않으니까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결혼은 한 사람만 희생하고 원칙을 지키면 유지되는 것이 아니에요. 이것은 둘 다에게 중요하고 소중한 원칙입니다. 둘 다 서로에게 거룩한 언약, 약속에 진실하고 성실해야 합니다. 그래서 결혼하려고 하는 두 사람이, 두 사람들이 가끔 저희들에게 와서 묻습니다. 어떻게 하면 행복하게 가정을 유지할 수 있는지, 혹 그 비결이 무엇인지를 물어보지요. 저도 완벽하지 않음에도 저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정말 알고 싶습니까? 물어요. 정말 알고 싶다 그러면 분명히 꼭 알아두셔야 합니다. 결혼의 행복은 서로에게 아낌없는 헌신이 유지될 때 가능합니다. 서로에게 헌신하기를 거부, 거부하게 될 때, 일방적인 것으로 만들어갈 때 행복이 끝납니다. 그렇죠. 우리는 서로에 대한 헌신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두 번째는 남자와 여자로서의 존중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지요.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사랑의 표준과 기준은 바로 예수님께 있습니다. 내 기준이 아니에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사랑하신 것 같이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것이지요. 많은 사람들이 자기 기준에서 그 모든 것들을 생각하고 판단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문제가 생기는 거죠. 세 번째는 부모를 떠나 연합하는 것입니다. 한 몸을 이루는 것이지요. 그런즉 이제 둘이 아니요 한 몸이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 하시니. 결혼을 했으면요, 부모의 간섭을 받는 것이 아니라 거기서 떠나야 하고 그들은 서로 연합해야 합니다. 연합이라고 하는 것은 인위적으로 서로를 위해 노력하는 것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즉 연합해야 어디서든 한 몸으로 인식할 수 있는 것이지요. 여기에서 효과적으로 방해하는 것이 바로 서로에 대한 비난과 불평들을 다른 사람들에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남편이 잘못했다 하더라도, 아내에게 불평이 있다 하더라도 결코 상대를 다른 사람들에게 좋지 않은 모습이나 잘못된 것을 비난하거나 불평을 늘어놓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관계를 깨는 것은 죄예요. 죄를 없이 하는 게 중요한 거지 죄를 비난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 우리가 서로를 위해 선언하고 결혼하였다면 그 일에 성실하고 충실하시기 바랍니다. 서로에게 불만과 불평이 있다면 하나님께 내려놓고 그것이 해결될 수 있도록 요청해 보시고요. 연합하기 위해 노력하시기 바랍니다. 연합은 잘 뭉쳐지지 않으니까 하는 것입니다. 처음부터 잘 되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열심이 있고 사랑이 있으니까 부딪히는 것이지요. 날카로운 돌들이 많은 물과 파도로 서로가 부딪히게 될 때 이 날카로운 부분이 깎이고 부셔져서 둥글둥글하게 되는 것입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서로를 위해 노력하다 보면 아름답고 고상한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 있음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이 리브가가 이삭에게 도착했을 때에 이삭은 들에서 하나님께 기도드리고 있었습니다. 결혼을 준비하는 사람들은 더 많이 기도를 드려야 합니다. 올바른 결심을 위하여 기도가 필요함. 만일 남녀들이 결혼을 생각하기 전에 하루에 두 번씩 기도하는 습관을 가지고 있었다면 결혼을 앞둔 단계에 있어서는 하루에 네 번씩 기도하여야 한다. 결혼은 이 세상과 내세에 있어서 그들의 생애에 감화를 끼치고 영향을 주는 어떤 것이다. 이삭은 그를 통해서 세계가 축복을 받게 될 약속의 후사가 되는 큰 영광을 하나님께로부터 받았습니다. 그러나 그는 사십 세가 되었을 때에 자기를 위하여 아내를 택하는 일을 경험이 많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종에게 명하는 아버지의 판단에 동의하고 따랐어요. 그 결혼의 결과는 성경에 표현된 대로 부드럽고 아름다운 가정적 행복으로 나타나 있습니다. 이삭이 리브가를 인도하여 모친 사라의 장막으로 들이고 그를 취하여 아내를 삼고 사랑하였으니 이삭이 모친 상사후의 위로를 얻었더라.
이삭의 행동과 오늘 청년들이 추구하는 행동과는 말하자면 그리스도인이라고 공언하는 청년들이라 할지라도 얼마나 다르게 보이는지 모르겠습니다. 청년들은 흔히 그들의 애정을 주는 일은 그들 자신만이 고려해야 할 일들이지 하나님이나 그들의 부모가 결코 통제해서는 안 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들은 성년 남녀에 이르기 훨씬 전에 부모의 도움이 없이 그들 스스로 선택할 자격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몇 년 동안의 결혼 생활은 대개 그들의 과오를 스스로 알아차리게 하기에 충분, 충분할지 모르겠어요. 하지만 해로운 결과를 방지하기에는 너무 늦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와 자제력의 부족으로 성급하게 선택한 이 선택은 악을 더 가중시켜서 마침내는 이 결혼 관계가 괴로운 멍해로 변해버리지요. 그렇게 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현재의 행복으로 오는 소망을 파멸시켰는지 모릅니다. 깊이 고려되어야 하고 또 연로하고 경험 많은 사람들의 조언을 받아들여야 할 문제가 있다면 그것은 결혼 문제입니다. 언제나 성경을 고문으로 삼고 기도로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간구해야 할 때가 있다면 그것은 두 사람을 일생 동안 연합시키는 첫 발걸음을 내딛기 바로 전이에요. 내딛고 난 다음이 아니라. 세 번째는 부부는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 아니하니라 합니다. 아담과 그 아내 두 사람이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 아니하니라. 아담에게 하와를 창조하여 데려오실 때에 그때의 모습은 그대로의 모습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모습은 있는 그대로 그에게 아름답게 느껴졌어요. 벌거벗었다는 것은 옷을 입지 않았다는 의미보다 훨씬 깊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서로에게 감출 것이 없다는 것을 말하는 것이지요. 자신의 모습에서 감추고 싶은 부끄러움, 즉 수치심이라고도 할 수 있겠지만 자신의 잘못이나 습관, 좋지 못한 성격이나 마음, 아직 다듬어지지 않은 성질 등 모든 것이 드러날지라도 그것을 부끄러워하거나 기분 나빠하지 않고 수용하고 함께 극복해 나가는 것이 필요하다는 사실입니다. 바울은 이렇게 말해요. 그러므로 주 안에서 갇힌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부르심을 입은 부름에 합당하게 행하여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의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성경에서 하나님께서는 최고의 사랑 관계를 이 부부관계에 두셨습니다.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바른 관계를 바로 이 결혼 관계로 묘사한 이유일 것입니다. 서로 다른 사람이 만나서 서로에게 헌신하고 사랑하며 도움과 보호를 줄 때에 가정은 행복하게 됩니다. 이러한 관계에 있어서 하나님의 원칙을 인정하고 순종할 때에 결혼은 축복이 됩니다. 결혼은 인류의 순결과 행복을 수호하고 사람의 사회적 필요를 채워주며 육체적, 지적, 도덕적 본성을 향상시키는 것이 됩니다. 결혼과 부부에 대한 부분을 오늘 함께 살펴보면서 무궁무진하지만 줄이면서 다음과 같은 영적 영감의 말씀을 함께 살펴보면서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참된 사랑이란 충동으로 일깨워지고 심한 시련을 만나면 갑자기 시들어버리는 그런 사랑과는 성격상 전혀 다른 고상하고 거룩한 원칙이다. 젊은이들은 부모의 가정에서 충실히 의무를 감당함으로써 그들 자신들의 가정을 위하여 준비해야 한다. 그들로 가정에서 극기를 실행하며 친절과 예의와 그리스도인적 동정을 나타내게 하라. 그리할 때 사랑은 마음속에 따뜻이 간직될 것이며 그와 같은 가정에서 자라서 자기 자신의 가정이, 가정의 가장이 되는 사람은 평생의 반려자로 선택한 여자의 행복을 증진시키는 방법을 알 것이다. 결혼은 사랑의 종말이 되는 대신에 사랑의 시작이 될 것이다. 우리는 출발을 잘 하여야 합니다. 결혼을 하기 전에 있는 사람들이라면 여기에 멈추어 서서 그들의 삶을 위해 하나님께 맡기고 의지하는 것을 먼저 하고, 지금 결혼하여 사는 사람들은 지금부터 다시 시작하는 것입니다. 사랑은 원칙입니다. 우리가 원칙을 고수하게 될 때에 서로에게 진정한 사랑의 관계를 회복하게 될 것이고요. 또한 행복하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오늘 아담과 하와, 이삭과 리브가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바람직한 결혼과 결혼 생활, 그리고 우리가 바라보아야 할 상대에 대한 바른 생각들을 살펴보았습니다. 우리는 서로를 위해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창조하시고 이끄셔서 완성해 주시는 놀라운 관계입니다. 이 결혼은 사랑을 경험하고 실천하면서 배우는 과정이고요. 여기에는 서로에 대한 분명한 존중과 사랑, 보호가 있어야 하고, 여기에 하나님의 거룩한 원칙과 섭리에 순응하는 조건들이 필요하다는 사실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무엇보다 결혼을 위하여 많은 기도와 내려놓음, 그리고 의지함과 신뢰가 필요한지를 보았어요. 얼마나 많은 우리의 삶에 진정한 사랑을 경험하고 나타내기 위해 주님께서 주신 귀한 사랑 안에 머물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 주님께서 저희들을 위하여 계획하시고 이끄시며 인도하시는 결혼 생활을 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아직 결혼을 앞둔 사람들에게 주님께 의지하는 용기를 주시옵고 다시금 성서적인 결혼을 위하여 주님 앞에 매달리며 간절히 기도드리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이제 살고 있는 저희 모두에게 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이제부터라도 서로에 대한 존중과 아낌없는 사랑, 그리고 예의를 갖추고 서로에게 서로를 사랑하고 아끼는 아름다운 존재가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특별히 사랑하는 사람을 잃었거나 헤어진 많은 사람들에게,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주님의 사랑을 전해줄 수 있고 마음속에 허전한 그 마음을 주님께서 채워 주시옵소서. 주의 놀라우신 섭리와 은혜가 언제나 저희들의 삶 속에 함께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소망하오며, 저희들 주님 안에 멋진 가정, 행복한 가정 속에 이루어질 수 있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저희들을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